반열에 오를 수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연단시키셔서 짠하고 이렇게 마지막에는 열매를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온전치 못한 것, 부분적으로 순종했던 것이 완전해지고 온전해지고 부분적인 것이 아니라 전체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인도하는 섭리 가운데 분명히 연단과 고난과 훈련이 반드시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주도권이 데라에게 있었던 거죠. 창세기 7장 혹시 다 피셨습니까? 창세기 11장 31절 보면은 분명히 창세기 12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게 나오잖아요. 근데 창세기를 보면은 27절부터 족보가 쭉 나오다가 이제 31절에 떠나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도 안 나오고 데라가 주도권을 가지고 떠나게 돼요. 이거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성경은 구약과 신약을 전체를 다 봐야 되는 거죠. 사도행전 7장 보면은 이제 스데반이 순교하는 내용이 나와요. 순교하기 전에 스데반이 설교했던 거 기억하시죠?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쭉 설교를 하다가 예수님을